존경하는 영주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풍기읍 봉현면 안정면 지역구 무소속 전풍림 의원입니다. 먼저 이천이십삼 년도의 마지막 본회의에서 오 분 자유발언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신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올 한해는 봄철에 발생한 산불을 비롯하여 집중호우 등 자연재해로 인해 우리 지역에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역경 속에서도 한 해를 견뎌내시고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주신 시민 여러분께 위로와 감사의 말씀을 함께 드립니다. 존경하는 영주시민 여러분, 본 의원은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점에 영주시가 개최한 다양한 축제들이 장소 마케팅 측면에서 일. 점진적으로 발전하고 있다. 이. 별로 달라진 것이 없다. 삼. 오히려 퇴보하고 있다와 같은 간단한 삼 점 리커트 척도로 조사했을 때 과연 어떠한 평가를 받을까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산업구조가 재편되고 장소 간의 경쟁이 심해지면서 많은 지역들이 지역 이미지 개선 및 경제 활성화 등을 위해 지역 축제라는 수단을 활용하여 장소 마케팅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화면은 잘 아시다시피 독일 뮌헨의 옥토버 페스트, 스페인 발렌시아의 토마토 축제, 국내에서는 보령의 머드 축제, 화천의 산천어 축제 등이 축제라는 수단을 활용하여 지역 브랜드가 될 정도로 장소 마케팅을 성공, 성공시킨 사례들을 나타낸 것입니다. 영주시에서는 올 한 해 두 번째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한국 선비문화축제를 시작으로 영주장날 농특산물 대축제까지 많은 축제들을 개최했습니다. 이들 축제 중에 영주 소백산 철쭉제와 풍기 인삼축제는 천구백, 천구백 년대 후반부터 시작하였고, 영주 무섬 외나리 축제, 무섬 외나리 축제와 영주 한국선비문화축제는 이천 년대가 시작되면서, 그리고 영주시원 한마당 축제와 영주장날 농특산물 대축제는 원래 처음 개최되었습니다. 화면을 보시고 어떠한 생각이 드십니까?
본 의원은 크게 두 가지 특징을 발견하였습니다. 하나는 영주시의 축제가 장소성과 무관한 곳에서 개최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무섬 외나무다리 축제와 영주 풍기 인삼축제를 제외한 나머지 축제들의 핵심 무대가 언제부터인가 서천 둔치로 변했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묻고 싶습니다. 도대체 소백산 철쭉제의 주요 방문객들은 누구이며 등산로 입구가 어디에 있습니까? 서천 둔치에 등산로 입구가 있습니까? 정읍의 내장산 단풍축제와 청송의 주왕산 수달래 축제는 핵심 행사장을 여전히 산과 가장 가까운 곳에서 개최하고 있음을 분명히 말씀드리는 바입니다. 몇 년 후에는 무섬의 외나무다리도 서천변에 만들어 놓고 서천둔치에서 외나무다리 축제를 하지는 않을까 심히 걱정됩니다. 두 번째는 읍면 단위에서 생성된 장소성과 전통성이 소멸될 위기에 처해 있다는 것입니다. 부석면의 면민 행사에서 시작되어 이천 년 시월에 제일 회 영주사과축제로 정식 개최된 영주사과축제는 원래 그 자체를 감추어버리고 영주장날 농특산물 대축제라고 하는 신생축제의 일부로 위상이 추락하고 말았습니다. 기후변화로 인해 사과 소비지에서 생산지로 변한 펀치볼로 유명한 양구군 해안면에서는 기존의 시래기 축제와 결합하여 작년부터 시래기 앤 사과축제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해안면의 인구가 부석면의 절반도 안 되는 약 천이백 명인데도 불구하고 기존의 축제를 더 활성화시키려고 노력하고 있는 모습이 영주시와 극명하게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영주시는 지방 소멸을 걱정하지만 본 의원은 읍면의 전통과 장소성 소멸에 따른 지역 내 불균형 발전과 읍면의 소멸이 더욱 걱정스럽습니다. 읍면의 전통과 장소성을 계승 및 활성화하지 않고 오히려 붕괴시킨다면 영주시가 더 빨리 소멸될 것이라는 사실을 집행부에서는 명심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존경하는 영주시민 여러분, 지금부터는 서두에서 말씀드린 축제에 대한 평가와 관련하여 간단히 살펴보고자 합니다. 축제에 대한 체계적인 평가도 없었고 또한 본위원에게 설문 요청도 없었기에 대안의 방법을 모색해 보았습니다. 즉, 영주시의 축제에 대해 본 의원이 평가하지 않더라도 데이터가 자연스럽게 말하도록 요즘 각종, 각종 분석에서 많이 활용되고 있는 빅데이터 분석을 시도했습니다.
조선일보, 케이비에스 등 오십사 개 언론기관이 이천 년부터 현재까지 보도한 기사를 바탕으로 분석한 내용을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소백산을 키워드로 분석한 결과 관계도 분석에서는 이천 년부터 현재까지 모두 소백산과 관련 있는 곳이 영주보다는 단양이었습니다. 또한 단양군은 단양군과 읍면들이 밀접한 관계성을 이루는 반면 영주시는 영주시와 읍면 간, 읍면 간 관계성이 전무합니다. 연관화 분석에서는 이천 년에서 이천십구 년까지는 영주시가 더 많이 소백산과 연관되어 있었지만 이천이십 년 이후부터는 단양군이 더 많이 연관되어 있는 것으로 데이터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철쭉제를 키워드로 분석한 결과입니다. 관계도 분석에서는 이천 년부터 현재까지 모두 단양군이 압도적으로 높은 관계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단양군은 단양군, 단양문화원, 대한민국으로까지 관계성을 형성하고 있는 반면 영주시는 철쭉제와 아주 미약한 관계성을 형성하고 있음을 데이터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연관화 분석에서는 이천 년에서 이천십구 년까지는 철쭉제 하면 단양군이었지만 이천이십 년 이후부터는 영주시, 합천군, 산청군, 남원시 등이 비중 있게 등장하면서 철쭉제를 둘러싼 경쟁이 더욱 심화되고 있음을 데이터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과축제를 키워드로 분석한 결과입니다. 관계도 분석에서는 이천 년에서 이천십구 년까지는 예산군이 비중 있게 관계성을 형성하였지만 이천이십 년부터 현재까지는 청송군의 두각이 두드러진 가운데 양구군 해안면 등이 성장하고 있음을 데이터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연관화 분석에서는 이천 년부터 현재까지 사과하면 청송군으로 일관되고 있으며 그 외 홍천, 양구 등 신규 지역들이 최근에 부상하고 있음을 데이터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영주시는 사과의 주산지라고 하면서도 전국의 사과축제 무대에서 명함조차 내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영주시민 여러분, 영주시의 축제에 대해 본 의원이 직접적으로 평가하지 않더라도 오랫동안 축적된 빅데이터가 영주시의 어제와 오늘에 대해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영주시는 데이터가 말해주는 것을 애써 외면한 채, 그리고 역사와 전통을 지닌 장소성을 무시한 채 형식적인 축제를 개최하고 있는 것에 급급해하고 있을 뿐입니다.
본 의원은 앞으로 영주시에서 개최되는 축제들이 점진적으로 발전하고 있다는 것을 데이터가 말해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다음과 같이 제안하고자 합니다. 첫째, 영주시를 구성하는 지역들의 전통과 장소성을 계승하고 발전시키는 축제로 거듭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소성과 연관없는 서천둔치를 중심으로 한 축제장의 이원화를 멈추어야 합니다. 소백산 철쭉제 행사 당일 상가리 진출입로에는 수백 대의 차량이 몰려 교통체증이 발생하였지만 이를 통제하는 공무원이나 문화관광재단 직원은 현장에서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 흔한 현수막도 안내부스도 없는 상황에서 국립공원 관계자 몇 분이 방문들, 방문객에게 생수와 물티슈를 나눠주고 있었을 뿐입니다. 소백산을 방문했던 분들은 영주시의 어떠한 이미지를 가지고 돌아갔을까요? 영주시에서 주최한 축제의 정작 영주시는 없었습니다. 바로 장소성을 무시한 채 이원화를 추진한 문제점들이 고스란히 드러난 것입니다. 둘째, 축제장의 안전관리에 만전을 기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영주시는 영주시 옥외 행사의 안전관리에 관한 조례 등에 따라 각종 축제전에 안전관리 실무위원회를 개최하고 안전대책 전반을 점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영주시는 철쭉제를 앞둔 오월 십팔일에 위원회를 개최하고 이십육일에 서천둔치 행사장의 현장 안전 점검을 실시하였으나 정작 외지 방문객이 많이 찾는 풍기상가리 일원의 현장 안전점검은 실시하지 않은 것도 모자라서 안전사고에 대비한 기본 인력조차도 배치하지 않았습니다. 안타깝게도 축제 첫날 등산객 한 분이 심정지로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하였지만은 행사를 주관한 문화관광재단은 이 사실조차 인지하고 못하고 있었습니다. 앞으로는 축제 전에 안전계획 수립과 현장 점검은 물론 행사 기간에도 안전사고에 대비한 기본 인력을 배치하여 인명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만전을 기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셋째, 영주문화관광재단의 전문성 강화를 부탁드립니다. 영주시 문화관광의 중추적인 역할을 담당하기 위해 이천십육 년도에 영주문화관광재단이 출범했습니다. 영주문화관광재단 설립 및 지원조례에서는 재단의 주요 목적 중 하나로 축제의 효율적 추진을 명시하고 있고, 재단이 출범한 지도 벌써 칠 년이 지났으니만큼 이제는 축제를 계획하고 추진함에 있어서 전문성을 보여줄 때가 되었다고 봅니다.
시장님이 재단의 당연직 이사장인 만큼 재단이 본연의 기능과 역할을 충실히 담당할 수 있도록 전문성 강화를 위해 노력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영주시에서 주최하는 모든 축제에 대해 체계적으로 성과 분석을 시행하고 환류하는 체계를 구축할 것을 제안합니다. 이공이삼 영주 소백산 철쭉제 평가 보고서를 보면 단순히 방문객 수, 잘된 점, 아쉬운 점 등으로 매우 간략하게 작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평가의 기본이 되는 방문객, 방문객에 대한 설문조사는 물론 축제로 인해 발생한 경제적 효과 등에 대한 정보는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이러한 형식적인 평가 보고서가 영주시에서 이루어지고 있어 정말 안타깝습니다. 인근 단양군에서는 모바일과 현장 설문조사 방법론을 동원하여 관광객의 특성과 관광 행태, 프로그램 만족도와 보완사항 등을 분석 진단함으로써 단양 소백산 철쭉제를 객관적이고 내실 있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축제의 기획도 중요하지만 추진한 축제에 대하여 체계적으로 평가해야 문제점과 개선 방안을 도출하고 익년도의 축제를 기획할 때 반영하게 됨으로써 해당 축제가 자연스럽게 이전보다는 발전하게 될 것입니다. 박남서 시장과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 다가온 이천이십사 년은 갑진년으로 푸른 용을 의미하는 청룡의 해입니다. 용은 신비로운 존재로 희망과 성취, 행운의 상징으로 여겨집니다. 하늘을 비상하는 청룡과 같이 갑진년에는 우리 영주시에서 추진하는 모든 축제가 장소성을 잘 살려서 크게 성공하고 지역 경제에서도 이바지하는 한 해가 되기를 희망하며 오 분 저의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